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오늘 말씀은 사망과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제 사도 바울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고 또 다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망에서 은혜를 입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즉 첫 번째 사람은 아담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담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죄가 들어왔다. 일반적으로 이것을 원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아담 아니었으면 죄 안 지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겠습니다만, 사실 아담 이후로 우리의 모습들을 보면 어, 죄를 짓습니다. 어, 우리가 보통 어린 아이들을 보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곤 하지요. 너무 착하고 순하고 뭐 이러는데 사실 아이들이 선하고 착하지 않습니다. 물론 범위가 넓지 않은 것뿐이고요. 자기의 욕심대로 하고, 예를 들면 엄마가 바쁜데 어, 젖달라고 울지 않는다. 절대 그렇지 않죠. 뭐 또 뭐 싸놓고 아이가 엄마 사정 봐줘서 가만히 둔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이것이 바로 인간의 태어나면서부터 자기중심적인 죄성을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사회적인 규약이나 규범을 통해서 양보하고 배려하고 함께 살아가도록 하는 것을 배워가야만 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죄로 말미암아 성경에서는 사망이 왕노릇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사망에 대해서는 일차적으로 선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단절됨으로 인해서 나타난 실제적인 현상이 뭐냐? 육체적 죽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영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하나님과의 단절됨이 얼마나 심각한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단절됨으로 인해서 사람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원히 살고 싶어하는, 그래서 온갖 종교를 숭배해서 자기의 미래에 대한 보장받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이 땅의 삶에만 집중적으로 합니다. 미래는 모르겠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복받아야 된다. 여기만 멈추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다른 모습으로는 끊임없이 욕망입니다. 즉 자기가 무언가로 채워지지 않는 욕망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음식이 됐든 또는 뭐 다른 자기가 좋아하는 무엇이 되었든 또는 물질이 되었든 권력이 되었든 그런 모습들이죠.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사람들의 욕망이 영원히 살고 싶어하는 욕망이 어느 정도까지 가 있냐면요, 사람들의 그 뇌에 쌓여져 있는 경험들, 기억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컴퓨터에 옮기려고까지 합니다. 그래서 내가 육체가 죽어도 컴퓨터에 옮겨서 컴퓨터가 돌아다니면 내가 영원히 산다. 지금 이런 개념까지 사람들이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과연 진짜 사람이냐? 옛날에 그 로보캅이라고 하는 영화가 나왔는데요. 그 로보캅 쓰리인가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남편이 경찰관으로 살다가 순직을 했습니다. 그런데 순직하자마자 이 사람을 수술해서 거의 절반 이상, 절반이 뭡니까? 그 얼굴만 그렇고 나머지는 거의 로봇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로봇가 되었는데 이 남편의 모든 기억을 다 이 사람의, 이 로봇에게 집어넣은 겁니다. 그러니까 일부는 사람 몸이 있겠죠. 그런데 이 아내가 만났을 때 서로 감정이 같은 거예요. 그때의 기억들이 다 같은 거예요. 그때 이제 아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어, 처음에는 아, 남편이 살아왔다는 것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이렇게 갔다가 나중에는 고민하는 겁니다. 과연, 어, 저 로보캅이 과연 진짜 내 남편이 맞는가, 이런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모든 기억, 처음에 만났던 거, 이런 모든 자녀를 키우는 모든 과정에 대한 기억을 갖고 있는 거죠. 어, 그 정도로 사람들의 그 욕망이 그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렇게 가지 않겠느냐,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그만큼 인간의 욕망은 이 땅에서의 사망에 대한 육체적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 죽음 이후의 삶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어, 즉 천국과 지옥에 대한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영원한 삶으로 생존을 이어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 미국이나 이런 곳에서 어 정말 많은 부자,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부자들은 그렇게도 한다고 하죠. 죽자마자 급속 냉동을 시킵니다. 어 왜 그러냐면 마치 아주 오래된 씨앗들이 그 뭐 몇, 몇만 년이라고 표현합니다만 그것들이 동토의 땅에서 있다가 그것이 나오면 다시 발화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기술로는 그 병과 여러 가지를 못 고치지만 죽자마자 바로 급속냉동을 해서 나중에 어 기술이 발달하면, 이 의학이 발달하면 바로 녹여서 살릴 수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정도까지 사람들은 기대하고 살아가고 실제로 이렇게 급속냉동을 하고 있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사람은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무엇이든지 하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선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즉 어, 원죄로 인해서 죄의 모습은 사망인데 이것을 회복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어 나가게 됩니다. 이걸 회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완전한 회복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우리가 질병에 걸리기도 하고 결국은 죽음에 이르거든요. 이건 사망의 결과입니다. 어, 결국 죄로 인한 결과이고요. 그런데 어, 영적으로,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어졌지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육체의 부활이 있어서 그때 온전한 회복의 역사가 있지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그것을 바라보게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 회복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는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가 선물은 잘 받으면 됩니다. 그런데 선물에 대해서 우리 한국 사람들의 경우에는 상당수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뭐 저를 포함해서 마찬가지입니다. 선물을 하면 뭔가 갚아야 될 것으로 자꾸 생각하거든요. 그런 이유는 선물이 좀 과도했기 때문에 그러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선물은 선물대로 받으면 됩니다. 감사함으로 받는 것이 바로 선물이거든요. 대가를 지불하면, 예를 들면 저 사람이 나에게 선물을 주었는데 내가 그 값어치를 돈으로 계산해서 준다. 그럼 그때부터는 선물이 아닙니다. 또 저 사람이 나에게 선물을 주었는데 내가 갚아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고 똑같은 값어치로 갚는다. 그것도 선물이 아닙니다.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과 사랑을 정말 주는 겁니다. 그럼 그걸 감사함으로 받는 것이 선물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그냥 아멘하고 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새 생명을 얻음의 역사가 이루어짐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죄로 인해서 사망에 이르게 되는, 즉 육체적 사망만이 아니라 영적인 사망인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우리 안에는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게 할 만한 능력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온갖 모든 종교에서 그것을 얻고자 자기 노력을 합니다. 뭐 제사를 많이 드린다든가 또는 뭐 돈을 많이 낸다든가 착한 일을 한다든가 그러면 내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어떤 선한 행위를 통해서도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 문제는 오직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성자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에 회복되어지는 그 영혼의 문제는 예수를 믿어야지만 해결됨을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즉 은혜에 대한 이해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우리는 은혜라는 말을 한국교회가 대단히 오염되어서 사용합니다. 은혜, 우리가 은혜 받았습니다 말은 말도 사실은 감동받았습니다가 맞는 말이고요. 설교나 여러 가지에 대해서 은혜라는 말은 깨닫고 고백하는 것인데, 은혜라는 말을 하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동전의 다른 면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동전의 다른 면은 하나님의 화, 공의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우리는 은혜라는 말을 생각할 때 어떻게 하냐면 그냥 없는 걸로 칩시다, 모른 척 합시다, 덮어줍시다, 이런 개념으로만 은혜를 생각하거든요. 이건 아주 왜곡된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라는 말을 쓰기 위해서는 먼저 뭐가 세워져야 되냐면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져야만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을 때 오늘 우리 한국식으로 생각하자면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 나 못 본 척할게 이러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건 아주 대단히 잘못된 것이고 하나님의 속성을 깨뜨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고 그 공의를 만족시키심, 하나님의 화를 만족시키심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이에요. 그러니까 공의가 세워지지 않는 상태에서 은혜는 가짜입니다. 절대 그는 은혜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를 누가 만족시키셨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하나님의 화를 만족시키시고, 그리고 그 화를 풀어드리고, 그리고 우리에게 그것을 값으로 주셨다. 즉 값을 내지 않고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실제적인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경우에 올바름을 세우지 않으려고 합니다. 올바름을 세우지 않고서 그냥 무조건 좋은 게 좋은 거고 이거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하는 그 유야무야하는 것이지 은혜가 아닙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올바름을 세워놓고 그것에 대한 값을 치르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값을 치르고 나서 그를 용납해 주는 것을 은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한국 사회 또는 교회가 얼마나 바르게 세워져 가야 되는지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한국 교회는 이 은혜의 의미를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동전의 양면입니다. 동전의 양면은 뗄래야 뗄 수 없거든요. 즉 하나님의 공의와 은혜는 같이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화를 만족시키시는 공의와 하나님이 값없이 우리에게 용서함을 베푼 것은 항상 같이 가는 것이지 따로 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결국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것은 계속 아담과 아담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거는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해결되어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되어진 것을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물로 주셨다. 이게 바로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은혜를 알고 있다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공의가 세워지고 바름이 세워지고 그리고 나서 그 값에 대해서 용서함을 베푸는 것이 바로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가 좀 더 공의롭게 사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공의롭게 세워지고 올바름으로 세워진다면 여러분 사회가 좀 더 건강할 것이고요. 교회도 좀 더 건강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세상에서 보면 우리가 그 분노와 공의를 세우는 것은 좀 다릅니다. 우리는 이것도 그냥 대충 얼버무려 버리는데요. 공의를 세우려고 올바름을 이야기하면 왜 당신은 싸우려고 만들어? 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 사실 이것도 대단히 잘못된 것이죠. 공의를 세우는 것은 옳고 그름을 바르게 세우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용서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옳고 그름을 세워놓지 않고 용서라는 미명에 그냥 대충 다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죄가 자꾸 반복되고 거짓이 반복되고 불법이 자행되고 이런 모습이 바로 우리 한국 사회와 교회 안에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사망과 은혜의 문제를 어떻게 세우셨느냐? 공의를 세우고 십자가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그 대가를 치르시고 그 대가를 치르신 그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서 용납하여 주셨다. 이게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바른 은혜라는 은혜의 의미를 깨닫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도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은혜가 큰가, 그것을 고백하고 또 그것을 묵상하면서 참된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은혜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바르게 깨닫게 하셨습니다. 아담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아니 하나님과의 관계가 된 단절이 된 이미 사망의 단계에 이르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용납하여 주셨고 또 하나님의 화를 만족시키셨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닮아서 우리 사회와 교회 안에서도 공의가 세워지게 하시고 그 공의를 따라서 또한 용납함이 우리 가운데도 있는 참된 은혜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독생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예수 제물이 되신 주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예수 하나님의 사랑 주은혜와 말씀으로 나타났네. 예수 거룩한 하나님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